어? 쟤 연짱 전남친 아님?
맞아. 저 손가락 좀 확대해볼래?
커플링?
헐, 연짱이랑 헤어진 지 한 달도 안 됐잖아. 근데 벌써 여친 생긴 거?
진짜 어이가 없네. 아.
연우야, 괜찮아?
아, 뭐래. 당연히 괜찮지. 괜찮아, 괜찮아.
안 괜찮은 것 같은데.
야, 저 댓글 새 여친이 단 거 아니야?
대박. 쟤 나랑 고삼 때 같은 반이었어.
연짱, 너도 고삼 때 쭈랑 같은 반이었잖아.
뭐야?
헐, 겁나 예쁘네.
저거 다 포샵이야. 쟤 실물 완전 별로거든?
맞아. 야, 쟤 학교 다닐 때 저 얼굴 아니었어, 아니었어. 다 한 거야.
저기 되게 비싼 데인데? 연짱이 가고 싶어 하지 않았나?
걔가 가자고 했는데 내가 싫다고 안 간 거거든? 내가?
그, 그래. 연짱이 좀 알뜰하잖아.
근데 저 가방 겁나 비싼 거네.
아마 짝퉁일 거야.
백 퍼센트 백 퍼센트. 야, 쟤 고딩 때 인상 완전 별로였거든? 야.
그렇게는 안 보이는데.
근데 연우, 너 십일월에 헤어지지 않았음?
그럼 연짱이랑 헤어지기 전부터 사귄 거야? 연우야, 너 진짜 괜찮아?
야, 연애가 다 그런 거지 뭐. 나 괜찮아. 진짜 괜찮아.
너 진짜 대단하다. 어, 나 같으면 전화해서 욕하고 난리 났을 텐데.
야, 나 걔 완전 잊었다니까? 나 다른 남자 이미 만나고 있어.
헐, 근데 우리한테 얘기 안 했어?
<laughs> 야! <laughs> 내가 오늘 다 말하려고 그랬거든.
쟤 왜 계속 오타가 나지? 설마 술 마시는 거 아니야?
혹시 술 취해서 전화하는 거 아니야?
안 되겠다. 내가 전화해볼게.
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
아, 왜 전화를 안 받아? 받아라. 야, 대답해! 끊긴 뭘 끊어! <laughs> 짜증나. 아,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.
야, 무슨 일이긴. 너 어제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
아, 미치겠다 진짜.
집 밑에 지르고요. 옥수수 오지고요. 육지고요. 칠지고요. 여덟 가지 안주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부분, 반박 불가, 빼박텐트, 팩트체크 들어가면 내 인생은 영정각이요.